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짜잔. 요 배선용 차단기 좀 잠깐 이야기해 볼게요. 배선용 차단기에 대해서 조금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 이 강의를 잠깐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뭐예요? 간단한 거잖아요. 그냥 올리면은 전기 통하는 거고 내리면은 전기 끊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우리 가정에서도 쉽게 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요것에 대해서 동작 원리와 그 다음에 구성에 대해서 잠깐 조금 더 깊게 들어갈 필요가 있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요 내용을 알고 계셔야 아, 차단기가 그렇게 동작이 되고 우리가 취급할 때 유의사항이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자, 얘 이름 일단 배선용 차단기입니다. 배선용 차단기. 그 정확하게는 우리가 Molded Case Circuit Breaker라고 해서 우리가 기호로 나타낼 때는 MCCB라고 이야기를 하죠. 브레이커라고도 하게 되죠. 어떤 거를 끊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브레이커, 브레이커라고 부르게 되는데 이게 이제 일본식으로 발음하게 되면은 브레카 뭐 이렇게 이제 될까요? 브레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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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카 내려. 아, 이런 말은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사용하지 말아야 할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신다면 우리가 잘못된 언어로부터 순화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또 특히 이제 잘못된 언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일본식 발음들을 말씀드립니다. 사실 잘못된 일본식 발음들 굉장히 많습니다. 전기 쪽, 특히 건축 쪽에서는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기회가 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을 보시게 되면은 이거는 보통 예전에 지금은 MCCB라고 부르는 게 일반적이지만 예전에는 이것을 NFB라고 불렀습니다. NFB는 뭐냐면 No Fuse Breaker죠. 그쵸? No Fuse Breaker라고 하는 것은 퓨즈가 없는 차단기라고 하는데 이것을 지금 사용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 No Fuse Breaker라고 하는 거는 역시 일본식 표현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전에는 이 차단기가 퓨즈가 삽입되어 있었는데 이거는 퓨즈가 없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영어식 올바른 표현은 fuseless breaker라고 해야 됩니다. No fuse breaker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표현이에요. 일본이랑 우리나라만 쓰고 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NFB라고 하는 표현이 딱 어딘가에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 좀 잘못된 건데요 라고 이렇게 불러야 됩니다. 올바른 표현은 배선용 차단기 혹은 MCCB, 두 가지가 올바른 표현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거 용도가 무엇입니까? 제가 한번 용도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용도. 이거 왜 필요하죠? 배선 차단기 왜 필요하죠? 맞아요. 첫 번째는 전원을 열고 닫는 용도예요. 하나는 개폐 용도입니다. 회로를 열고 닫고 연결시킬 거냐 말 것이냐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또 두 번째 용도는요. 무슨 기능이 있을까요? 이거 두 번째 용도 무엇입니까? 물어보게 되면 뭐 부하를 보호한다?
다 들려요, 여러분. 한번 말씀해 보세요. 크게. 부하 보호한다. 그 다음에 뭐 회로 보호? 과전류가 흘렀을 때 부하를 역시 부하를 보호한다. 그 다음에 뭐 화재 방지? 다 우리가 하나만 알고 반은 모르는 이야기입니다. 이걸로 부하를 보호할 수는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 잠깐 보죠. 자, 회로가 이렇게 있어요. 자, 220V가 예를 들어 있다고 해보죠. 그러면은 여기에 여러분이 뭐 냉장고 혹은 뭐 TV가 있다고 해보죠. 자, 이 앞에는 우리가 차단기가 있게 됩니다. 차단기 기호 이렇게 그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자, TV가 이상이 생겼어요. 그럼 이 차단기가 어떻게 돼요? 차단기가 보호할 수 있어요? 텔레비전이 고장나게 되면? 여기 만약에 전구가 있다고 한번 해보죠. 전구가 이상하게 되면 이 차단기가 떨어지나요? 아니죠. 개폐 기능이 있는 것과 동시에, 개폐 기능이 있는 것과 동시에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과전류가 흘렀을 때 이 차단하는 기능이 있게 되는 것이죠. 과전류가 흘렀을 때. 따라서 과전류가 흘렀을 때 개로하는 기능이 있게 됩니다. 회로를 열게 되는 기능이 있는 거죠. 원래 이렇게 잘 동작하고 있다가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30A짜리거든요. 이렇게 노브를 보게 되면 숫자로 써 있어요. 30A가 넘는 전류가 흘렀다라고 하면 딱 떨어지는 거예요. 잘 동작하고 있다가 얘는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일? 30A 넘기만 해봐. 넘기만 해봐. 30A 넘기만 해봐. 넘었다! 라고 하면 딱 떨어뜨리는 거예요. 왜? 30A가 넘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길래? 이 TV가 이상이 생기니까? 이 앞에 있는 전구가 이상이 생기니까? 아니죠. 30A가 넘었을 때 차단하는 이유는 뭐? 이 선로, 회로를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회로를 보호하기 위한 겁니다. 회로를 보호하기. 그러면은 이 회로를 왜 보호하게 되느냐? 보통 여러분 가정에서 있는 차단기는 보통 15A짜리 차단기가 있습니다. 분기용 차단기로. 그러면은 이 밑에 있는 전선은 허용 전류가 어떻게 될까요? 몇 암페어까지 버텨야 할까요? 15A보다 커야 될까요? 15A보다 작아야 될까요? 15A보다 커야 될까요? 15A보다 작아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집에 전기가 딱 들어오게 될 때 15A짜리 차단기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이 밑에 있는 전선은 허용전류, 최고 버틸 수 있는 전류가 15보다 작은 걸 설치해야 될까요? 높은 걸 설치해야 될까요? 허용전류는 반드시 15A보다 더 커야 됩니다. 예를 들어 한 18A 정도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자, 전류가 쭉 흐르죠. 이 밑에 부하들이 있어요. 텔레비전도 있고 여러 가지 부하들이 있어요. 부하들이 하나 둘 전기를 이제 많이 써요. 많이 쓰면 많이 쓸수록 처음에는 1A 흐르다가 2A 흐르다가 10A 흐르다가 15A 흐르다가 만약에 18A가 넘어가게 되면 이 전선은 어떻게 됩니까? 과열받게 되어서 나중에 단선되거나 아니면 이제 화재로 더 사고가 이어지겠죠. 확장되겠죠. 따라서 18A가 넘기 전에 이 선로는 끊어야 되는 거예요. 전류의 흐름을 끊어서 회로를 보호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보호하고자 하는 회로보다 반드시 작은 용량의 차단기를 설치해야 됩니다. 이거는 내선 규정에도 나와 있어요. 보호하고자 배선용 차단기의 정격 용량은 보호하고자 하는 회로 중에 가장 가는 전선의 허용 전류보다 더 커야 된다라고 나와 있는 겁니다. 따라서 15A. 만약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여기 있는 것을 15A짜리 차단기를 떼고, 차단기가 자꾸 떨어지니까, 여기 차단기를 딱 설치를 했는데 이 용량이 자꾸 이렇게 툭툭 하고 떨어지네. 그래서 그냥 내가 15A 빼고 30A짜리를 딱 여러분들이 교체하는 순간 대재앙의 서막이 시작됩니다. 대재앙의 그 서막. 30A짜리로 바꾸게 되면은, 그러면은 여기서 만약에 20A가 흐르게 돼요. 어떻게 됩니까? 이상 없죠. 차단기 안 떨어지죠. 왜? 얘는 30A만 넘어야지, 30A만 넘어야지 이 생각만 하고 있으니까. 30A짜리를 놓는 순간 20A 흐르게 되면은 그때는 이제 이 벽 안에 있는 전선들은 어떻게 됩니까? 일단 녹기 시작하겠죠. 과열을 받아서. 따라서 나중에 화재가 발생, 25A가 흘러 똑같아요. 회로는 보호할 수 없게 됩니다. 따라서 배선용 차단기를 쓸 때에는 반드시 배선용 차단기 용량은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느냐? 배선용 차단기와 연결되어 있는 이 선로의 허용 전류에 따라서 결정이 돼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부하를 많이 늘리고 싶다면 배선용 차단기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배선용 차단기를 하나 더 넣어서 회로를 분리 구성해야 되는 겁니다. 더 확장해야 되는 것이죠. 혹은 배선용 차단기를 큰 걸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게 되면 이 밑에 있는 회로도 당연히 다 전선을 높은 것으로 바꿔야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이 배선용 차단기는 어떻게 동작이 될까요? 동작이 될 때 잘 보셔야 되는데 제가 손으로 내릴 때는 이것이 완전히 내려갑니다. 자, 수동 동작을 하게 될 때는요, 차단기를 옆에서 보게 되면은 노브가 완전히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려요. 좀 이해하면서 봐주십시오. 이렇게 밑으로 완전히 노브가 내려갑니다. 근데 이것이 만약에 자동으로 동작할 때는요, 자동 동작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죠? 과부하 혹은 단락전류 등이 흐를 때 어쨌든 이상한 전류, 30A보다 더 많은 전류가 흐를 때는 이 앞에 있는 노브가 완전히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반만 내려가게 됩니다. 조금 두 개 그림 차이점 보이시죠? 하나는 완전히 내려가고 또 하나는 이렇게 반만 내려갔어요. 코가 완전히 내려가 있고 코가 약간 이렇게 들려 있게 되는 형식인데 반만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거예요. 자, 자동 동작, 수동 동작 할 때는요, 올리면은 그냥 한 번만 올리면은 됩니다. 복귀할 때는 복귀 재동작이라고 해볼게요.
재동작할 때는 그냥 올리면 돼요. 그런데 자동 동작일 때는 재동작하려면은 올리면은 그냥 안 올라갑니다. 혹시 이런 거 경험해 보신 분 계세요? 해보셨다고요? 그냥 올릴 때는 안 올라가고요. 반드시 재동작할 때는 어떤 동작이 필요하게 되냐면 밑으로 한번 내렸다가 다시 올려야 돼요. 밑으로 한번 다시 완벽하게 내렸다가 다시 올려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거 일부러 만든 아주 중요한 동작 책무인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맞아요. 사람 보고 확인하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밑에 내렸을 때 그냥 완전히 반만 내렸을 때, 중간 내렸을 때는 위로 올리게 되면은 지금 전기적인 이상이 있으니까 다시 내렸다가 다시 올리라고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이 배선용 차단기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이 내린 거랑 이거는 사람이 수동으로 내렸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는 전기적으로 이상해서 내려간 상태요라고서 차단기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 딱 가게 되면은 신발장에 딱 이렇게 있죠. 신발장 윗부분에 차단기가 여러 개 쭉 있게 되는 곳이죠. 배전함이라고 하는, 분전함이라고 하는 함이 있죠. 분전함에 차단기가 여러 개 여러 개 있죠. 이렇게 딱. 여러 개 있어서, 이 집에 딱 내가 불을 켜려고 하는데 갑자기 불이 안 켜지는 거예요. 그래서 분전함에 가서 딱 가봤어요. 근데 분전함에 가서 봤더니 차단기가 이렇게 내려가 있어. 딱 내려가 있는 걸 보니까 이 모양새가 하나는 완전히 내려가 있어. 하나는 이 반만 내려가 있어요. 여러분, 이 둘 중에 어떤 게 더 위험할까요? 둘 중 위험한 거? A, B. 어떤 게 더 위험할까요? 생각하는 시간, 여러분 강의를 잠깐 일시 정지하시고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전기를 공부할 때는 우리가 쭉 한번 내용들을 살펴보는 것, 그 다음에 공식들을 눈으로 보는 것도 있지만 이게 어떻게 될까라고 하면서 우리 주변에 혹은 일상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한번 이 책으로 끄집어 오는 것도 중요하게 됩니다. 이게 책 안에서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상을 바로 책 안으로 가져옴으로써 이론과 실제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더 오랫동안 공부하고 더 제대로 공부하고 더 흥미롭게 공부하는 그런 방법이 되게 됩니다. 저도 이 일상을 이렇게 칠판으로 한번 끌고 와 보겠습니다. 실제로 더 위험한 거는 요 A인 경우입니다. 어떤 분들은 아마 B라고 하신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B라고 하시죠. B라고 하는 것은 전기적인 이상 때문이죠. 전기적인 이상이 오게 되면은 다시 올리게 되면 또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완전히 내려갔다는 것이야말로 여러분들이 더 조심스럽게 행하셔야 돼요. 제가 예를 들어 회사에서 쭉 갔는데 갑자기 불이 안 켜져요. 배전반을 딱 갔더니 완전히 내려가 있어요. 그러면은 완전히 내려가 있을 때 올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불이 안 켜져서 배전반을 갔더니 완전히 내려가 있어요. 올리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되는 겁니다. 왜요? 이 완전히 차단기가 내려갔다는 거는요. 완전히 차단기가 내려갔다는 거는 누군가 일부러 내렸다는 거예요. 누군가 일부러 내렸다라고 하는 것은요, 누군가 작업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누군가 고의적으로 차단기를 내렸다고 하는 것은 누군가 고의적으로 차단기를 내렸다고 하는 누군가 작업을 하고 있을 이유가 높다는 거죠. 아니, 집에서 가스레인지를 켜려고 해서 가스 밸브를 열고서 그 다음에 가스를 켰는데 안 켜져. 쭉 가서 1층으로 가봤어요. 1층으로 갔더니 누가 이 메인 밸브를 잠가놨네? 그럼 메인 밸브를 그냥 내가 이렇게 막 큰 밸브를 열어요? 절대 안 되는 거죠. 왜? 이 메인 밸브를 잠궈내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메인 밸브를 쭉 따라서 혹시 전화를 하는 거죠. 따라라랑 혹시 누군가 이곳을 관리하고 있나요? 혹시 누군가 일부러 고의적으로 이 차단기를 차단했나요? 혹시 누군가 작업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요? 혹시 이것을 관리 감독하는 주체가 오늘 공사가 예정되어 있나요? 반드시 확인한 다음에 올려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회사나 사무실, 집에서도 똑같아요. 차단기가 내려가 있을 때에는 차단기가 내려가 있으면은 혹시 누가 작업하고 있나 한번 의심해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 연결된 회로에서 검토한 다음에 차단기를 올려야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차단기를 딱 올리는 그거를 생각하지 않고 차단기를 올리는 순간 아 하고서 저 멀리서 비명이 들릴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우리가 차단기를 재동작할 때에는 오른쪽 자동 동작일 때보다 왼쪽 수동 동작인 경우를 더 주의 깊게 보셔야 됩니다. 차단기를 그래서 작업할 때에는 반드시 이 안에다가 명판, 작업 중이라고 하거나 분전반에 잠금 장치 등을 해서 작업할 수 있는 게 원칙이죠. 자, 이 배선용 차단기 제가 간단하게 배선용 차단기의 이름, 동작 원리나 그 다음에 이 배선용 차단기가 동작할 때 재동작, 재투입 시 우리가 우려해야 될 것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질문을 올려주신 분이 계셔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차단기 가지고 나중에 우리가 과전류 보호 혹은 전동기 회로 보호할 때 적정 차단기 용량이 어떻게 해야지 더 적절한지 선정 가능한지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선용 차단기의 설치 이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설명 마칠게요.